네, 고양 오리온 이정현입니다. 경기하느라 정신없이 보냈고 이긴 경기도 많고 진 경기도 있지만 그래도 연패 없이 1라운드를 마쳐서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. 네, 먹긴 하는데 그렇게 생각보다 <laughs>
뭐가 제일 맛있어요?
그거 맛있더라고요. 더유 단백질 음료 있는데 바나나 맛이랑 커피 맛 엄청 받았거든요. 그거 많이 먹고 있습니다.
지금 마지막 이제 back-to-back 경기를 그래도 저희가 지금 너무 잘 끝낸 것 같아서 지금 특히 오늘 경기가 좀 DB 경기가 많이 어려웠는데 선수들끼리 좀 많이 고전을 했지만은 그래도 마지막에 집중력을 발휘해서 선수들이 열심히 수비를 한 까닭에 이긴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저희 시즌 전에는 진짜 3승? 4승 할 줄 알았어요. 진짜 저희가 왜냐면은 외국인 선수들이랑 너무 맞춰볼 시간이 많이 없어서 좀 많이 힘들었었는데 근데 지금 아직 외국인 선수들이 제 컨디션을 아직 100%는 아니지만은 제 컨디션이 아닌데도 지금 이 정도 한 거면 지금 정말 진짜 성과가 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. 원래 컨디션은 괜찮은데 지금 back-to-back 경기를 오늘 DB 경기 하면서 좀 약간 몸이 좀 안 좋은데 그래도 지금 아직 지금 이제 이틀간의 휴식기가 있어서 그거 잘 보충해서 이제 다시 준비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팀은 지금 당연히 지금 이제 연승을 탔기 때문에 지금 분위기는 너무 좋은 것 같고 그래서 지금 다른 것보다도 이제 이거를 이어가야죠. 이어가서 이제 좀 잘하는 게 좀 저희 팀의 바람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인터뷰에서 얘기했듯이 제가 지금 막내를 지금 엄청 밀고 있습니다. 네, 하필이면 경쟁 상대들이 다 제 포지션의 상대라서 제가 붙을 때마다 지금 열심히 막고 있는데 삼성전 때는 조금 잘 못 막은 것 같아서 좀 반성하고 있고 이제 신인 이제 정현이가 워낙 좀 특출나게 잘하는 선수고 워낙 이제 대학에서도 제가 또 대표팀에서도 같이 해보는 선수이기 때문에 워낙 잘할 거라고 믿고 지금 이제 앞으로도 지금 더 잘할 수 있게 옆에서 좀 잘 도와주고 꼭 신인상 탈 수 있게 제가 노력해 보겠습니다. 그냥 빨리 기어오라 했어요. 빨리, 빨리 오라고. 다른 어차피 아는 사이이기 때문에 다른 거 없이 그냥 빨리 오라고 그냥 그렇게만 얘기하고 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자신 있고 승현이 형이 또 윤기나 원석이 같은 매치라고도 되게 열심히 막아주고 있어서 <laughs> 네, 저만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갈게요.